안녕하세요. 알비언의 알렉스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잠시 뒤에 고척 스카이돔에 가서 아, 우리 SSG 랜더스가 아, 아, 키움 히어로즈를 상대로 어, 어, 경기가 있어요, 주말에. 그래서 어, 그걸 좀 응원을 할 거고요. 어, 오늘 우리 팀이 어, 꼭 승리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아, 제 뒤쪽으로 아, 이거 뭐 양쪽이죠? 네, 보이실 텐데 어, 이제 아, 제 오른손이에요. 오른편에는 이제 추신수 선수, 그리고 왼편에는 김광현 선수의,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? 음, 그 작년에 이 랜더스필드 팀 스토어에서 이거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집에 걸어놓으면 멋들어질 것 같아서 좀 걸어놨고요. 제 머리 위로 지금 보이는 요 스케치는 뭐냐면은 요거는 이제 다저 스테디움 캔버스인데요. 이제 실제로 이제 그림으로 그린 건데 이거를 이제 아마 프린팅을, 그림을 그려서 프린팅을 했을 겁니다. 이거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잘 쓰지 않는 기법 같은데, 그래서 어 미국에서는 뭐 이런 형태로 좀 어 판매를 해요. 그래서 뭐 경관이 멋지고 그래서 뭐 요거 하나 멋져서 제가 좀 걸어놨어요. 그래서 <laughs> 앞으로 가끔 아, 아, 요것들을 배경으로 해서 어 제가 어 영상을 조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Let's go Landers!